빠져도 푹 빠질 수밖에 없는 딸바보의 매력은 어쩔 수 없는 영역입니다. 캐시를 활용하여 소설에서 살아남아야 하는 주인공 이야기, 아기님 캐시로 로판 달린다 소개하겠습니다. 야근을 마치고 편의점에서 돌아가는 주인공, 그녀는 환생 트럭에 치여 죽게 됩니다. 죽은 그녀가 눈을 뜨자 로판 세계로 환생시켜준다는 천사를 만났죠. 그가 말해준 달콤한 제안에 넘어간 주인공은 원하는 조건을 말하면서 계약을 맺었습니다. 하지만 로판 세계로 이동하는 순간 천사가 아닌 악마의 계략이라는 걸 알았죠. 그렇게 좋은 집안에서 환생하자 유복한 미래를 상상한 주인공. 하지만 현실은 아버지가 주인공을 다른 가문에 맡겨 무시당하는 찬밥 신세였습니다. 주인공은 악착같이 살아남겠다고 다짐했는데요. 그 기회는 곧바로 다가왔습니다. 그녀가 머무는 후작의 딸 생일 파티 때 주인공은 남들 앞에서 대놓고 무시당했습니다. 그 광경을 지켜본 주인공의 아빠 공작이 나타나면서 상황은 변했습니다. 공작은 여태까지 무시당한 주인공을 강제로 데려오면서 후작에게 경고를 남겼죠. 그렇게 주인공은 원래 가문으로 돌아왔지만 여태 겪은 것으로 인해 쫓겨날지 모른다고 생각했습니다. 어떻게든 가문에 남기 위해 청소를 하면서 어필하는데 과연 주인공은 쫓겨나지 않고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보는 맛이 상당한 작품입니다. 뻔뻔하게 행동하는 주인공의 태도가 밉지 않고 오히려 매력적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캐시를 통해 다른 능력을 사용하는 소재가 이야기 전개에 몰입하는데 좋은 요소로 작용하였습니다. 소설 여주의 행복을 위해 남편감을 찾아주는 주인공 이야기, 중매쟁이 아가 황녀님 소개하겠습니다. 술 먹고 돌아가는 길 술에 취한 주인공은 소설을 보다 차에 치여 죽게 됩니다. 죽은 그녀가 눈을 떴을 땐 소설 속 황녀로 빙의하였습니다. 소설의 내용을 알고 있던 주인공은 또다시 죽을 운명이라는 걸 알고 있었죠. 그래서 여주와 함께 본인을 구하기 위해 사역마에게 심부름을 시켰습니다. 시간이 흘러 주인공의 집에 온 정체불명 무리, 그들을 이끈 무리의 수장은 주인공의 삼촌이자 황제였습니다. 황제는 삼촌의 형이 남긴 딸 주인공을 황궁으로 데려가게 됩니다. 그렇게 소설 여주이자 이모와 함께 황궁으로 옮긴 주인공은 또 다른 위기를 맞이합니다. 주인공의 아빠를 죽인 무리로부터 그녀를 지키기 위해 황궁 내 사람들은 이모를 쫓아낼 생각이었죠. 그렇게 이모가 쫓겨날 처지가 된 거란 주인공, 어떻게든 발버둥 쳤지만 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다 열이 나서 황제가 방문했는데요. 그녀의 상태를 보고 사역마를 통해 상황을 알게 됐습니다. 덕분에 주인공은 이모와 함께 머물 수 있었지만 소설 속 악역과 직접적으로 엮이게 되는데 과연 주인공은 무사히 해피엔딩을 맞이할 수 있을까요? 재미와 웃음을 갖춘 작품입니다. 육아물의 매력을 잘 보여주면서 개그 요소가 자연스럽게 녹아들었습니다. 그리고 해피엔딩이 될 거라는 걸 알지만 그 과정이 재밌어서 좋았습니다. 게임 속 조력자로 빙의한 주인공의 생존 이야기, 아기약사 황녀님 소개하겠습니다. 게임 속 조력자 캐릭터로 접속하여 게임 캐릭터를 황녀로 만든 주인공, 그녀는 어떤 식으로 도움 끝에 황녀로 만들었지만 그 끝은 항상 죽음을 맞이하였습니다. 그렇게 게임에 질려 로그아웃 할 때 알 수 없는 현상이 그녀를 맞이했죠. 주인공은 갑자기 나타난 공지사항을 클릭하자 강매 이벤트가 발생하여 거절하였습니다. 하지만 강제로 구매하게 만들어 빚을 지게 됐고 게임 속으로 이동하더니 자기가 플레이했던 캐릭터 약사로 빙의됩니다. 한순간에 빚쟁이가 된 주인공은 캐릭터의 기억을 이어받았는데요. 눈앞에 죽음이 다가오기에 도망쳤습니다. 우연히 숨을 공간을 찾은 주인공, 그 안에서 자신이 수행할 퀘스트를 발견하였죠. 그녀는 퀘스트를 전부 알 수 없었지만 확인하던 중 황녀가 마법으로 쫓아와서 결국 죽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끝이 나지 않고 처음 시점으로 회귀한 주인공, 튜토리얼 미션에서 힌트를 얻고 새로운 행동을 보여줍니다. 주인공은 자기를 무시하는 황녀에게 코피를 선사하였고 그 탓에 소란스러운 상황으로 번졌습니다. 그 결과 황녀는 주인공을 죽이기 위해 법을 어기면서 마법을 시전하였습니다. 하지만 때마침 친왕이 나타나면서 주인공을 구해주게 되는데 과연 주인공은 게임의 엔딩을 볼 수 있을까요? 무난하게 보기 좋은 작품입니다. 억울하게 게임 캐릭터로 빙의됐지만 그 안에서 살아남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딸바보 특유의 귀여움과 매력, 약사라는 소재를 활용한 이야기가 좋았습니다. 죽음이 확정된 소설 속에서 살아남기 위한 엑스트라 이야기, 조무래기 공작가의 깡패 아기님 소개하겠습니다. 전생의 특수임무 요원으로 활동하는 주인공, 그녀는 양부의 말에 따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돌아온 것은 양부에게 배신당해 죽는 쓸쓸한 죽음이었습니다. 그런 그녀는 소설 속 엑스트라 악당 가문의 딸로 빙의하여 살고 있었죠. 전생의 기억을 잊고 살았던 그녀였지만 엄마가 실종됐다는 소식에 전생을 떠올렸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19 나이에 불치병에 걸려 죽는 것과 가문 모두가 망해 죽는 미래를 알고 있었죠. 그래서 소설 전개대로 되지 않도록 모든 걸 막을 결심을 하게 됩니다. 혼자 있을 때 소설 내용을 정리하는 주인공, 곧 있으면 신탁 때문에 사생아라고 오해받아 가문에서 외면당하는 신세가 될 걸 알았죠. 그리고 불치병을 해결하기 위해 엘릭서가 필요했는데 얼굴 본 적 없는 첫째 오빠만이 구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신탁이 내려진 상황, 가문 기사들이 들이닥쳐 주인공을 별채로 옮겼습니다. 힘든 상황이지만 포기하지 않고 따라간 주인공, 그런 그녀를 맞이한 건 딱 봐도 주인공을 싫어하는 가정교사였는데 과연 주인공은 소설의 전개를 피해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작화 괜찮고 무난한 작품입니다. 유감을 특유의 귀여움을 잘 보여주면서 소설을 바꾸기 위한 주인공의 행보가 좋았습니다. 그리고 답답함 없이 진행되는 스토리 전개가 마음에 들었습니다. 죽음이 확정된 미래를 바꾸기 위한 시한부 딸의 회귀 이야기, 무림새가 천대받는 손녀딸이 되었다 소개하겠습니다. 소설 속 악역 조연으로 빙의됐지만 아버지가 죽고 나서야 전생을 떠올린 주인공, 그녀는 아버지가 죽고 살아남기 위해 남몰래 도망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소설 속 흑막이 나타나더니 그녀를 허무하게 죽여버린 것이었죠. 죽은 줄 알았던 그녀가 눈을 떴을 땐 아버지가 살아있던 어린 시절이었습니다. 주마등이라고 생각한 그녀는 전생에 하지 못한 말을 얘기했습니다. 그러자 감동받은 아버지는 그녀를 꽉 끌어안게 되면서 주인공이 현실인 걸 깨닫게 됐죠. 그렇게 평생 폐인이 된 시절로 돌아온 주인공, 전생으로 인해 미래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아버지를 살리고자 했고 그를 찾아가 얘기를 나누며 추억을 쌓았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건강을 챙긴 주인공은 어느 날 아버지가 보이지 않자 찾아가게 됩니다. 신의 없이 혼자 이동하던 그녀는 하인들의 대화를 통해 가주인 할아버지가 찾아왔다는 걸 알았죠. 주인공은 전생을 알기에 아버지와 할아버지의 사이가 틀어지는 사건이 일어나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픈 몸을 이끌고 그들이 있는 곳에 갔지만 자기를 괴롭혔던 고모와 마주치게 되는데 과연 주인공은 아버지를 지키고 새로운 삶을 살 수 있을까요? 확실히 보는 맛이 남다른 작품입니다. 딸내미 특유의 귀여운 것은 당연하면서 아버지와 딸의 관계가 보기 좋았습니다. 그리고 작화도 좋고 답답한 부분이 없어서 몰입하기 좋고 재밌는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외면받았던 100번째 환생자 용사의 사랑받는 환생 이야기, 사랑받는 막내는 처음이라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삶에서 무뚝뚝했지만 사람을 좋아했던 주인공, 그녀는 20살이 넘기지 못하고 교통사고로 죽었습니다. 죽은 그녀가 눈을 떴을 땐 멸망을 앞둔 세계였고 그녀가 멸망을 막을 유일한 희망이었죠. 그 이후로 주인공은 99번의 환생 속에서 똑같은 희생을 강요당하며 20살을 넘기지 못하고 죽고 맙니다. 그렇게 마지막일 줄 알았으나 100번째로 환생했는데요. 이전과 같은 불우한 환경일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자기를 낳아준 부부의 밝은 모습을 보고 이전과 달라 괴리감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안심하려고 했지만 영웅의 이름과 똑같다는 걸 알게 되자 잠시라도 생긴 기대는 순식간에 접게 됐죠. 시간이 흘러 가문 사람의 사랑을 받은 지 한 달, 평소와 같을 때 사소한 변화를 발견합니다. 의사의 정확한 진찰에 의심하는 아버지가 주인공 보는 앞에서 의사를 죽이려고 하자 억지로 관심을 돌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때 주인공의 관심을 받기 위해 찾아온 언니는 아버지와 함께 그녀에게 사랑을 듬뿍 줬죠. 거기에 그치지 않고 오빠까지 찾아오게 되면서 얼어붙었던 마음이 서서히 녹게 되는데 과연 주인공은 이전과 다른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까요? 궁금증과 함께 작품의 재미를 잘 보여준 작품입니다. 로판 육아물에 잘 어울리는 훌륭한 작화를 보여주며 보는 동안 몰입할 수 있는 매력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스토리적으로 뻔한 것 같으면서도 궁금증을 자아내게 만드는 요소가 좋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맞바.